자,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페이지는 248쪽입니다. 정부 수립을 둘러싸고 뭐 여순 사건이라든가 4.3 사건 같은 갈등이 있고 나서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50 총선거가 이뤄졌어요. <clears throat> 1948년에 50 총선거. 한반도에서 실시된 최초의 보통선거. 한반도 최초의 보통선거인 50 총선거가 이뤄지고, 그리고 이 선거에서 국회의원을 뽑았거든. 그 선출된 국회의원들이 헌법을 만듭니다. 우리 헌법이 만들어진 날을 제헌절이라고 하죠. 그 7월 17일 제헌절, 그 제헌헌법. 헌법이 처음 만들어진 거. 제헌헌법이 만들어졌습니다. 제헌헌법의 결정사항은 뭐냐? 대통령은 간선제로 뽑겠다. 간접선거하겠다. 간접선거란 거는 국민이 직접 대통령을 뽑는 것이 아니고 국민들은 국회의원이나 뭐 자기들의 대표를 뽑아요. 국민들은 국회의원을 뽑고 이 국회의원이 모여서 대통령을 선출을 하는 거죠. 그런 간접선거를 시행한다라고 결정이 됐습니다. 간선제는 국회에서 실시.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선거를 한 결과 초대 대통령에 이승만이 당선이 되었어요. 그리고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이 되었습니다. 1948년 8월 15일에 있었던 일이에요. 우리나라가 정부를 수립하자 북한에서도 곧이어 나라를 만들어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는 북한 정권이 수립이 되죠. 우리나라가 먼저긴 합니다. 대한민국 정부에게 주어진 과제가 몇 가지 있습니다. 일단 농지 개혁을 해야 돼. 미 군정이 농지 개혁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거든. 그래서 농지를 어떻게 개혁을 해야 되느냐 문제와, 그리고 친일파, 일본에 협력했던 친일파를 어떻게 청산해야 되냐, 두 가지 주어진 과제가 있었고 그 과제를 해결해 나갑니다. 첫 번째 친일파 청산은 반민특위라고 해요. 제헌국회에서 이 헌법을 만들 때 이 국회에서 반민족행위 처벌법이라는 법을 통과시켰어요.
일본에 협조했던 그 친일파들, 반민족 행위를 한, 민족에 반하는 행위를 한 사람들을 처벌하겠다. 근데 문제는 이 당시에 친일파는 곧 돈이 많은 자본가 계층이야. 이승만이 볼 때, 당시 대통령 이승만이 볼 때 자본가 계층은 더 이상 자기의 적이 아니에요. 이제 이승만한테는 친일파 이런 건 관심이 아닙니다. 이승만의 최대 적은 이 공산주의 국가입니다. 이승만이 가장 싫어하는 거는 공산주의 국가 북한 같은 나라를 적대시하고 있고, 오히려 자본가들은 친일파든 뭐든 간에 돈이 많고 자기의 협력의 대상이 된 거예요. 이 사람들의 협력을 얻어야지만 공산주의 세력들을 이겨낼 수 있다. 남한 정부가 공산화되는 걸 막을 수 있다. 그렇게 이승만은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승만은 이승만 정부의 친일파들이 방해를 합니다. 반민족행위 처벌에 대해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그 친일 경찰 중에 노덕술이라는 인물이 있었어요. 이런 건 쓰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하는 거는. 친일 경찰인데 이 사람이 이 반민특위에 잡혀갑니다. 그러자 우리나라 경찰들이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 반민특위라고 하는데 줄여서 반민특위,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 그 위원회를 공격을 합니다. 경찰들이. 그래서 노덕술을 풀어주게 됩니다. 이것처럼 정부에서 똑바로 대처를 못하니 결국 친일파 청산은 실패로 끝납니다. 뭐 이광수, 최남선 같이 정말 친일 행위를 열심히 했던 인물도 몇 명은 잡았습니다. 처벌하기로 했어. 근데 그마저도 유야무야로 끝나버렸죠. 자, 다음 두 번째 과제, 토지개혁이라고 했었죠. 우리나라에서 농지개혁이 이루어졌습니다. 1949년이에요. <clears throat> 참고로 그 북한에서는 토지개혁이라고 했어요. 이거를. 북한에서는 토지개혁이 이루어졌고 1946년, 우리나라보다 좀 빠르죠.
내용은 유상으로 땅을 사서, 국가가 유상으로 땅을 사서 땅이 없는 농민들에게 유상으로 분배한다. 한 가구당 3정보의 땅을 제한을 합니다. 3정보만큼의 땅을 가질 수 있다 제한을 하고 그 이상인 거는 국가가 사서 다른 땅 없는 사람들한테 나눠주는 거죠. 이 농지개혁의 결과 사람들이 다 땅이 있으니까 이제 옛날에는 내가 땅이 없으니까 이 땅 주인한테 이 땅을 빌려서 농사를 지어야 됐는데 이제 나도 땅이 있으니 굳이 빌릴 필요가 없겠네. 그래서 땅을 빌려서 농사 짓던 지주소작제, 내 땅이 없어서 남한테 빌려서 농사 짓던 이 지주소작제가 거의 사라졌습니다. 대다수의 농민들이 자기 토지를 토지 소유. 이게 나중에 6.25가 일어나고 나서 한반도의 공산화를 막았습니다. 북한군이 내려왔는데 북한군이 와서 그러지, 농민들한테 야, 우리가 땅을 나눠줄게, 너희들에게 우리가 땅을 줄 테니까 공산주의를 믿자 얘기를 하는데 농민들이 이미 자기의 땅이 있는 거죠. 다행히 농지개혁을 통해서 이미 자신의 땅이 있어서 북한군은 그런 거에 넘어가지 않고 한반도 전체가 공산화되는 걸 막을 수 있었죠. 그리고 북한의 이 토지개혁은 1946년에 실시된 건데 북한은 뭐 유상 이런 거 없습니다. 무상 몰수, 무상으로 뺏어서 무상 분배하는 형태로 토지개혁이 운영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 하는 내용이었고 교과서를 보고 밑줄을 좀 긋도록 하겠습니다.